성경에서 말하는 죄란 무엇인가? 죄는 인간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고 타인과의 관계에도 해를 끼치는 근본적인 문제로 묘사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하나님의 뜻과 법을 거스르는 모든 행위, 생각, 태도를 의미합니다. 성경은 죄를 다양한 방식으로 정의하고 설명하는데 주요 개념은 다음과 같습니다. 죄의 정의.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 요한일서 3장 4절에서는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죄는 곧 율법을 어기는 것이라고 정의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함.
로마서 3장 23절에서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고 말합니다.
인간은 죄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나타내지 못합니다. 죄의 기원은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창세기 3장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선악과를 먹음으로써 죄 원죄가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이로 인해 모든 인간은 원죄를 물려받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5장 12절에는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죄의 종류에는 행위로 짓는 죄가 있습니다. 실제로 행동으로 나타나는 죄는 예를 들어 살인, 도둑질, 거짓말, 미움, 시기, 질투, 속이는 일, 분냄, 화, 성질 등. 생각의 죄에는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죄의 탐욕, 질투, 음욕 등. 예수님은 마음으로 범하는 죄도 중요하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28절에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그리고 태도의 죄로는 하나님을 거부하거나 믿지 못하는 교만한 마음의 죄가 있습니다. 예, 불신, 교만 등. 죄의 결과로 영적 죽음, 혼만 살아있고 영은 죽었다라고 표현합니다. 죄는 사탄, 마귀 인간을 하나님으로부터 분리시키며 영적 죽음을 가져옵니다. 에베소서 2장 1절과 2절에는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좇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육체적 죽음으로는 죄로 인해 육체적 죽음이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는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그 다음으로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죽음에 이르게 되면 영원한 심판에 이르게 됩니다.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된다고 요한계시록 20장 15절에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기록해 놓았습니다. 죄의 해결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구속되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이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의 값을 치르셨습니다. 그분을 믿고 회개하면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예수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5장 8절에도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셨습니다. 회개와 예수를 믿음으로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죄에서 구원받는 길입니다. 사도행전 3장 19절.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죄와 싸움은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는 죄, 사탄, 귀신이라고 하는 영적 존재, 미움, 시기살인, 질투, 성질, 분냄, 화 등에서 싸워 이겨야 한다. 어떻게 이겨야 하는가? 성령의 도움으로. 성도는 성령의 예수님의 도움으로 죄와 싸우며 점점 더 거룩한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죄를 이기지 못하면 죄의 종이 될 뿐더러 죄가 시키는 대로 끌려다녀야 한다는 것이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과 17절에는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어떻게 해야 죄를 이길 수 있는가? 말씀과 기도로. 성경을 통해 죄를 깨닫고 기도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6장 15절에서 18절 말씀으로 15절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16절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17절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18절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시편 119편 11절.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이 모든 말씀 붙잡고 죄를 이겨야 합니다. 죄는 하나님 말씀 예수님 앞에는 굴복합니다. 죄는 인간의 삶과 영혼에 깊은 영향을 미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에서 해방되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전하는 복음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가 무엇인지 모르고 그냥 끌려다닙니다. 화가 나니까 화를 내고 미우니까 미워하고 아무 생각 없이 욕하고 험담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고 행동하고 이런 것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죄라고 말씀하십니다. 한 번 더 잘 생각해 보시고 죄의 종이 되지 않기 위해 하나님을 잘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